반갑습니다. 사이치 웰본을 개발한 황비현입니다. 제일 먼저 사이치 웰본은 골다공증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 다음에 골다공증이 해결이 되면 아이들이 키가 크게 됩니다. 키가 크게 되면 어른들은 키가 크지 않기 때문에 퇴행성에 의해서 마모되거나 손상된 연골을 재생시킬 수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, 이것은 이제 연골 마모하고는 관계가 없지만은 사이치 웰본은 초강력 면역 증강제입니다. 그래서 면역을 증강시켜서 류마티스 관절염을 해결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아주 지독한 통풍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또한 요실금, 여자들이 나이 오십이 넘어가면은 대책도 없이 기침만 해도 오줌이, 오줌을 싸게 되고 재채기만 해도 오줌을 싸게 되는 요실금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사이치 웰본입니다.